링가옌만의 루캅에는 활발했던 해상교역을 상징하는 중국 상인의 동상이 서 있다. 이제 루캅은 헌드레드 아일랜드 국립공원으로 가는 출발지로 이름을 알리고 있다. 링가옌만은 어업으로 유명한 곳으로 이곳 시장에는 싱싱한 생선이 넘쳐난다. 어두워지기 전에 국립공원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서둘러 장을 봐야 한다. 음식을 장만하고 부두에서 방카보트를 빌리면 떠날 준비가 마무리된다.
Tanong mo sa kanila, sir, mamaya pag gusto nilang maligo. We can go in Governor's Island. Then you can overnight there. Drink some beers like that.
국립공원 사무소에서는 가스와 식수, 여타 캠핑 장비들을 임대해준다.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 바다가 거칠다. 20분 만에 도착한 거버너 섬. 해변의 길이가 200m가 채 되지 않는다. 단체 관광객들이 떠나자 섬은 곧 고요해진다. 우리의 캠핑 문화와 다를 바 없이 옆 텐트 가족의 식사 준비는 아저씨가 전담이다. 우리 일행의 저녁은 필리핀 가이드 조넬이 맡았다.
Okay, I just finished cooking my adobo, Jonel style.
필리핀의 대표 음식인 아도보는 우리의 닭볶음탕을 닮았다. 조넬이 내놓은 또 다른 특별식은 이름이 짬뽕인 필리핀 컵라면. 밥은 며칠을 먹어도 될 만큼 넉넉하다. 기대 이상으로 우리의 저녁은 푸짐하다.
작은 섬의 밤은 길다. 동료들의 얘기, 해변의 파도 소리에도 자연스레 귀가 기울여진다.
Good morning.
옆 가족은 아침을 일찍 시작했다.